캐스터네 프로야구 투나잇.
안녕들 하십니까, 캐스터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오늘 풀화면으로 인사드린 이유가 있어요. 제가 저희 유튜브 약간 변화를 좀 주려고 합니다. 요즘 컨텐츠는 내용보다는 시각적인 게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께 한번 오늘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뭐 화질도 이건 캠이 이거 싸구려인데 일단은 풀로 한번 화면도 한번 잡아보고, 그래서 어떻게 이제 오늘 그 영상이 기존에 여러분들이 보시던 영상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게 장단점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 첫 번째는 좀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야겠습니다. 이 김민재 코치님이신데 담도암을 판정을 받고 회복했다가 또 좀 괜찮아지시고 그래서 복귀를 좀 하셨다가 그러다가 이제 영면을 드셨다고 하시는데 전 굉장히 놀랬어요. 왜냐하면 저랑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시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우리 나이대가, 제 나이대가 되게 위험한 나이대가 맞거든요. 근데 운동선수들이 되게 건강하고 일반인들에 비해서 저런 아주 몹쓸 병, 암 이런 것들과는 전혀 상관없을 것 같다라고 얼핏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절대 아니거든요. 우리 지금 현역 야구 선수들 중에도 암을 극복한 친구들, 그게 이제 뭐 갑상선암, 뭐 예를 들면 두산의 최원준 선수라든지 우리 키움의 원종현 선수 대장암. 근데 일단 김민재 코치는 현역 때 너무 좋은 유격수였습니다. 내야수고 정말 견실한 기본을 가지고 있는, 사실 은퇴는 한화에서 하셨는데 워낙 롯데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그 롯데에서 김민재 코치님의 장례 절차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쓸 걸로 알려져 있고, 너무 좋은 야구 선수였기 때문에 제 기억 속에서도 항상 좋은 분으로, 좋은 선수로 그렇게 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많이 안타깝네요. 두 번째는 두산 소식인데요. 코칭 스태프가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 감독 김원형 1군입니다. 수석코치 홍은기 전 키움 감독님, 그 다음에 퀄리티 컨트롤 코치 손시헌 코치, 다시 친정으로 복귀가 됐죠. 타격 총괄은 이진영 코치가 삼성에서 두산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타격은 조중근 코치, 그 다음에 투수는 정재훈 코치가 이제 기아에서 역시 친정으로 왔고, 가드경 코치, 수비는 손지환 코치, 작전 주루 코치는 고토 코치와 임재현 코치, 배터리는 조인성 코치. 되게 이름값이 있어요. 근데 보면 특징이 좀 있습니다. 뭐냐면 두산 색깔도 있지만 두산이 아닌 색깔을 가진 분들도 꽤 과감하게 맡겼고, 재밌는 건 조인성 코치입니다. 조인성 코치는 두산에서 배터리 코치 하다가 LG로 배터리 코치 왔다가 다시 두산으로 갔습니다. 조인성 코치가 LG로 왔을 때 김태형 감독이 이런 얘기를 했었죠. LG의 전력 상승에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두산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조인성 코치가 LG로 옮긴 것이다. 근데 뭐 썩 그렇게 <laughs> 그래서 오늘 두산의 이 코칭 스태프, 1군 코칭 스태프 변화의 내용도 잠깐 들으셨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WBC에 출전하는 국내 외국인 선수들 얘기입니다. NC의 데이비슨인데요. 어쩌면 데이비슨이 캐나다 대표팀으로 출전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 원래는 프레디 프리먼, LA 다저스의 1루수죠. 누가 뭐라고 해도 LA 다저스 그리고 리그를 대표하는 1루수. 이 양반이 고향은 미국인데 어머님 국적, 어머님이 일찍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래서 WBC의 캐나다 대표로 나오는데 이번 대회는 불참한다. 그래서 그럼 프레디 프리먼의 대체로 누가 나올 수 있느냐라고 했더니 지금 시애틀의 1루수를 볼 수 있는 조시 네일러가 나오게 됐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리고 타일러 블랙도 포함이 된대요. 1루 외야가 가능. 그런데 프리먼으로 대안으로 거론되는 선수가 역시 맷 데이비슨이다 라는 기사가 현지에서 떴다고 합니다. 현재 지금 캐나다 대표팀과 데이비슨이 얘기가 오고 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가능성만 대두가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데이비슨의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데이비슨이 본인이 결정을 했어요. 나 캐나다 대표팀으로 나갈래. 그럼 NC는 막을 명분이 없습니다. 보내줘야죠 뭐. 근데 이게 만약에 캐나다 대표팀에 데이비슨이 간다라고 하면 저는 KBO 리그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리그 전체적으로 본다면. 근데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나라에서 뛰고 있는 외국인 선수가 WBC의 그 해당 나라의 대표팀으로 나간다라는 건 그 나라에서도 해당 선수에 대한 임팩트와 실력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게 타자가 됐든 투수가 됐든 사실 우리나라 리그의 수준도 같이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간다라고 하면 구단들이 자랑스럽게 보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국내 선수도 보내주잖아요. 외국 선수 막을 명분이 없잖아요. 계약을 무슨 WBC 대표팀 너는 못 나가 라고 계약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데이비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대체자 후보군, 그것도 캐나다 대표팀이라면 저는 상당히 영광스러운 자리가 아닐까. NC 구단 입장에서도. 그래서 저는 데이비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이왕이면 캐나다 대표팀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가서 본인의 step up도 step up이지만 본인이 KBO에서 이 정도의 선수가 됐고 또 그게 캐나다 동료 선수들에게 어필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길 저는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확정입니다. 후라도.
그래서 저는 파나마 대표팀에 뽑히는 후라도가 여기도 이제 2차 라운드에 올라오고 우리도 2차 라운드에 갔을 때 붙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역 예선에서는 붙을 일이 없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후라도가 중남미의 파나마의 대표팀으로 선발 투수로 뽑혀서 지역 예선을 치른다? 거기에서 진짜 지역 예선에서 어떤 경기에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야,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 선수가 그 해당 나라의 프리미어 12 대표도 아니고 WBC 대표로 뽑혀나간다? 전 이거 상당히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내가 비록 야구의 성지인 미국에서 야구를 하는 게 아니지만 한국 리그에서 이만큼 성장해서 파나마 대표팀에 뽑혔다라는 저는 프라이드를 충분히 가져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도 2차 예선, 1차 예선 통과해서 본선 올라가고 파나마도 본선 올라와서 우리 조별 예선에서 2차 예선에서 또 붙게 되면 얼마나 좋아요, 서로. 그러니까 저는 이러한 흐름을 좀 자랑스럽게, 아, 이제 우리나라에서 뛰는 외국인 선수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현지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구나. 얼마 전에 이런 기사가 한번 나왔죠. 미국 현지 기자분의 생각이었나? 우리나라는 리그는 냉정하게 AA 수준이다. 아, 일본은 triple A와 메이저리그 수준 4A. 그러니까 미국 야구계에서는 일본을 우리나라보다 한 두세 단계 위로 보는 거죠. 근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 최고가 된 폰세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금액으로 나가잖아요. 또 우리나라에서 최고 야수였던 이정후도 엄청난 금액으로 나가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우리나라 야구 수준이 떨어져. 아, 그래, 인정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최고면 적어도 그 해당 나라에서는 국가대표에 뽑힐 정도의 선수는 된다 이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최고면 메이저리그에 도전해 볼 만한 충분한 자격이 되는 거고. 그건 우리 리그 수준하고 그 해당 선수의 수준하고는 무조건 비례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외국인 선수들이 WBC의 대표팀으로 뽑히는 거, 차출해야 되는 거, 이거 충분히 저는 좋은 일이고 긍정적인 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편집본을 약간 좀 컨셉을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시각적으로 조금 좀 변화를 주기 위해서 영상에, 유튜브 영상에 오늘서부터 시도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후기도 댓글을 통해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늘 감사드리고 늘 여러분들의 구독 감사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캐스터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